이번 사연은 남편분이 좀 심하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간 아이들 케어와 집 대출금까지 갚고 거기에 집안일까지. 사연자분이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럼 이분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지긋지긋한 줄다리기 끝에 남편 반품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랑 남편은 소개팅 어플에서 만나 결혼까지 한 케이스입니다. 어플로 보다 보니 외모나 직업, 뭐 기본적인 정보를 보고 제가 거를 건 거르고 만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모난 부분도 없고 예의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마음에 들어 만났습니다. 퇴직하시긴 했지만 친척 추천으로 회사 들어갔는데 그 직장 나름 크고 괜찮은 곳이었고 월급도 괜찮아서 경제적으로 둘이 벌면 아무 문제 없다 싶었고 외동아들이라는 점이 좀 걸리긴 했지만 결혼을 전제로 만나기엔 괜찮다 싶었죠. 무난하게 만나다가 이 년쯤 만났을 때 결혼했습니다. 나름 계획도 철저하게 세우고 결혼한 터라 별다른 어려움, 잡음 없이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임신하고 애 낳고 또 임신하고 애 낳고 순식간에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그 사이 별 문제 없이 잘 지냈고 문제는커녕 결혼 전에 세워놨던 인생 계획대로만 살아간다면 행복한 날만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퇴근 후 집에 오다가 교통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뭐 목숨이 위태로운 것은 아니었지만 얼마간 의식이 없었죠. 며칠 뒤 무사히 깨어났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사가 병가를 주기는 했으나 당분간은 푹 쉬고 싶다고 하고 시어머니도 그렇게 하길 바라시기에 그럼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사표를 내고 집에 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퇴원 후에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부터 정말 집에만 있었어요. 집에만. 처음에는 목숨까지 위협받다가 살아났으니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고 기다려줬습니다. 뭐 애들도 어리고 하니 집에 사람이 있는 게 낫다 싶어서요. 그런데 애들 어린이집 등원시키고 나면 늦게까지 잠자고 일어나서 게임하고 집에 있으면서 살림도 안 하기에 그거에 슬슬 화가 나기 시작했죠. 이제 일 년이나 쉬었으면 슬슬 나가봐야 되지 않아? 하면 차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겨서 밖에서 차 보는 게 힘들다고 했어요. 그래놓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친구가 술 사준다고 부르면 잘만 나가더군요. 제가 보기엔 그냥 어린 나이부터 일하다가 한번 쉬어보니까 그게 너무 좋아서 다시 뭘 할 엄두가 안 나는 사람 같았습니다. 애들이 점점 크고 혼자 버는 거에도 한계가 오더라고요. 집 대출금도 이자만 내고 있다가 어느덧 원금까지 상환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대로는 가정의 유지가 힘들 것 같아 남편에게 진지하게 말하니 나도 알아보고 있다고 되려 썽을 냈죠.
그렇게 저는 친정부모님한테 아쉬운 소리하며 돈 빌리고, 말이 빌리는 거지 그냥 주시는 거였지만 좋은 말 들을 리가 없었습니다. 이서방 아직도 그러고 있냐, 집에 데리고 와라, 따끔하게 말을 해야겠다 등등. 그치만 괜히 그러면 남편 기죽을까봐 제가 중간에서 커트했죠. 그런 노력도 모르면서 집에서 게임하고 있는 뒷모습을 보며 진짜 뒤통수를 갈기고 싶었습니다. 이제 하다하다 저 출근할 때 오늘 친구랑 약속 있다고 술값까지 달라기에 썽을 내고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마음이 아파서 점심 무렵에 돈 보내주고요. 그런 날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명절 때 시댁에 내려갔죠. 내려가서 혹시 부모님 앞에서 얘기하면 좀 알아들으란가 싶어서 말했다가 본전도 못 찾았습니다. 애 아빠가 이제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꾸 이렇게 집에서 먹고 놀면 저희 집 진짜 망할 것 같아요 했더니 이제 돈 번다고 아들 기죽이고 유세 떤다고, 애가 너 만나서 큰 사고 나서 목숨까지 왔다 갔다 했는데 살아있는 거에 감사해야지 자꾸 눈치 주고 못살게 굴면 될 것도 안 된다며 저만 천하의 나쁜 년 만드셨죠. 진짜 화나서 명절 때 돌아오자마자 성질내니 뭐 이제 나이 서른일곱 살인데 어디 신입으로 들어가기도 못하고 경력직 뽑는 것도 잘 없고 사업을 해보려니 미천이 없는데 어쩌라는 거냐는 식으로 들이대기에 막노동이라도 해라 그럼 소리 질러버렸죠. 그랬더니 내가 죽든 말든 그냥 돈이면 되는구나. 그래 알았다 하며 문 쾅 닫고 들어갔죠. 근데 그래 알았다 라고 했으면 뭔가 액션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똑같았어요. 집에서 빈둥빈둥. 하루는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왔기에 받아보니 하원할 때 잘 안 나오시는 게 집에 무슨 문제 있냐고 묻더라고요. 처음 알았죠. 애들이 알아서 집 찾아오고 있었던 거예요. 매일은 아니지만 가끔씩요. 진짜 너무 화나서 애들 하원할 때 안 데리러 가냐 하니 어차피 애들 알아서 집에 찾아올 수 있고 자기는 차 보면 무섭대요. 그럼 애들 오다가 사고 나거나 나쁜 일 당하면 어떡할래 하니 요새 아파트 보안 좋아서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 말라 하더군요. 할 말 잃었습니다. 친정에 데려가서 따끔하게 혼나고 충격요법 좀 써볼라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에이, 왜 그러세요? 제 와이프 잘나서 저는 집에 있어도 돼요. 이러고. 집안일은 하지도 않으면서 집안일 하는 것도 힘들어요. 장모님도 하고 계시잖아요. 이러고. 뭐 진짜 예의 바르고 좋은 사람이었는데 진짜 사고 나서 머리가 다친 건지 정신병원이라도 가봐야 하나 싶었습니다.
고민 끝에 외상후 트라우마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으니 차가 무섭고 세상에 나가는 거 힘들면 정신의학과 상담이라도 받아보고 치료해야 되지 않겠냐 하니 처음에는 그래 그러자 해놓고 다음날 진짜 병원 가자고 하니 정신병자 취급하지 말라면서 썩내고 진짜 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조금씩 집안도 어려워지고 남편과의 사이도 점점 틀어져 갔습니다. 애들이라도 잘 보면 집안일이라도 하면 그냥 전업주부 남편으로 인정하고 살 수 있었겠지만 전혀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으니 제가 화가 날 수밖에요. 실컷 일하고 집에 들어오면 아침에 저랑 아이들 먹은 설거지 그대로 있고 애들 하원 후에 그냥 사탕이나 초콜릿이나 던져주고 영양가 있는 건 주지도 않고 늘 컴퓨터하는 뒷모습, 자는 모습, 티비 보며 누워있는 모습밖에는 볼 수가 없으니 남편 남자로 느껴지기보다는 그냥 철없는 사춘기 아들 하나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와중에 시어머니 아들 걱정된다며 가끔씩 와서 하루씩 자고 갈 때는 제가 할 일이 두 배가 되고 또 진짜 열받는 건 아들 기력 회복해야 된다고 보약 지어오면서 제 거는 챙겨주지도 않고요. 살 빠지고 진짜 개고생하고 있는 게 누군데 참 말하자면 화만 나네요. 그러다 진짜 하이라이트가 터졌습니다. 남편이 직업이 없어 신용대출이 안 되니 집이 남편 명의였거든요. 그거 잡혀서 대출받아서 주식하다가 저한테 딱 걸렸죠. 주식 일단 투자해놨는데 잘못 들어가서 빼지도 못하는 상황이 오니 이자는 내야 하고 답답했던지 이실직고 하더군요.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싶어서 당장 돈 빼라고 했죠. 그런데 빼고 나니 두 달 만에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 손해가 났습니다. 진짜 더 이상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뭐 잘해보려고 그런 거다. 돈 때문에 힘들어하니 돈 벌려고 그런 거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어요. 남편 구실 못하는 것도 힘든데 이제 뒤처리까지 해줘야 되냐. 넌 진짜 사람이 아니라면서 욕했습니다. 그랬더니 자존심 긁는다고 난리치더라고요. 저도 지지 않고 운 좋게 능력도 안 되면서 친척 인맥발로 좋은 회사 들어갔으면 그만두고 나면 또 그런 회사 들어갈 줄 알았냐고요. 막상 찾아보니 눈은 높은데 갈 곳은 없고 노가다 하기는 싫고 너 심리 그런 거인지 뻔히 다 안다 하니 얼굴이 뻘개져서 터지려고 하더군요. 그냥 여기서 그만하는 게 낫겠다 했죠. 처음엔 빌더라고요. 진짜 잘못했다고 노가다라도 해서 채워넣겠다고요. 그럼 집 명의부터 당신 명의로 돼 있는 거 다 나로 돌려놓고 당장 다음 주부터 일하러 나갈 수 있냐 하니 그놈이 돈도 난다고 또 지 혼자 열폭하고.
하는 말이 제 비수를 꽂았죠. 니 때문에 내가 반병신 돼서 이러고 있다고요. 아, 그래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하니 엄마가 처음에 재수없는 사주라고 결혼하지 말랬대요. 그래서 그런 거 안 믿는다고 결혼했는데 결국 사고 났다고. 그리고 매사에 잘난 척하고 다 계획대로 해야 하고 자기는 그렇게 살아본 적 없는데 그 기에 눌려서 점점 바보 된 것 같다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 그래 했습니다. 진짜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과 시어머니도 결혼 전에 그렇게 말했다는 것도 소름 돋고요. 어차피 이렇게 애들 키우나 남편 없이 키우나 저한테는 다를 게 없었습니다. 되려 남편 없는 게 더 도움될 것 같았죠. 너 같은 논팽이 같은 놈 처음에 믿고 결혼한 게 내 최대 실수다 날려주고 다음날부터 이혼 준비했습니다. 뭐 어차피 생계유지 회피, 배우자 몰래 담보대출로 투자, 저한테 유리하게 재산분할은 가능했습니다. 시어머니 저한테 독하다고 욕하다가 막상 진짜 이혼 다가오니 회유하라고 하기에 그렇게 귀한 아들 평생 집에서 컴퓨터 하는 거 지켜보면서 보약 먹이라 했습니다. 오냐오냐 하면서 삼시세끼 밥 차려주고 나이 환갑쯤 되면 취직시키라고요. 속이 후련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차라리 잘 됐다고 말해주시고 주변에서도 잘했다고 할 만큼 했다고 응원해주셨습니다. 진짜 사고 난 후 몇 년 동안 전 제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혼하게 되었고 남편은 애들 부양할 능력이 안 되었기에 제가 양육권 가지고 키우게 되었고 저희 부모님이 도와주셔서 어려움 없이 키우게 되었죠. 집도 먼 것이 아니었는데 여태 회사 일에 육아에 정신병자 남편 뒷바라지 한다고 자주 찾아뵙지도 못해서 정말 죄송스러웠어요. 이젠 남편도 아니죠. 그 논팽이 놈은 뭐 재산 분할한 걸로 담보대출한 것 같고 캥거루족 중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어리광 부리면서 살겠죠. 그치만 뻔합니다. 한두 달이죠. 진짜 계속 그렇게 같이 생활하면 미쳐 팔짝 뛸 겁니다. 양육비 지급 신청도 내려져서 한 달에 얼마씩 돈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려나 싶어요. 일부러 취직 더 안 하려나요? 이제 반품한 그놈 속이 시원합니다. 진짜 가슴에 돌덩이 하나가 들어차 있는 것 같았는데 이제야 좀 뻥 뚫린 느낌이 드네요. 진짜 제가 재수없는 년이라 사고 났다 쳐도 정말 할 만큼 했습니다. 후회 없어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